아이고, 옆에 맞췄네요. 괜찮다. 아쉬워도 잘한 거지. 자, 다음 럽장. 너 차례다. 럽장 친구들, 너 차례다. 이번 내가 한번 쳐볼게. 텔레비전 잘한다. 텔레비전 잘해. 알았어. 어이, 방귀쟁이 텔레비전 잘해야 된다. 닥쳐. 비켜. 그래, 비켜줄게. 잘 찾아낸다. 이 방귀쟁이 텔레비전 다 들려. 알았다. 안 말할게. 저 자식이. 왜 헬레비전 빨리 차. 알았어. 자, 간다. 아이씨. <laughs> 아이고, 헬레비전 또 뭐 맞췄네요. 너 뭐 탔는구나. 닥쳐. 헬레비전 화내지 마. 우리 축구 다 그렇지. 화낼 거 없어. 아, 그리고 난 규칙이 있어. 규칙 뭔데? 규칙은, 첫 번째 규칙은 방귀 뀌지 말고 제대로 차야 된다. 뭐 그럼 방귀 안 끼 나왔습니까? 그게 규칙이다. 너 아까 방금 헬레저 방귀 꼈잖아. 먼저 첫 번째 규칙은 방귀 끼지 말고 제대로 찬다. 두 번째 규칙, 졸지 않는다. 나 안 졸았어! 아무리 됐고, 세 번째 규칙은 떠들지 않고 방해하지 않는다. 그게 내 세 가지 규칙이다. 바스리게 규칙을 말하다니. 뭐 어떻게 된 거야? 자, 기억해둬라. 나의 바세린대장의 세 가지 규칙을 말할 테니 잘 기억해둬라. 자, 이어서 빨간 점을 맞춰볼 거나 30m 빨간 점을 이어서 한번 해보자고. 이어서 30m 빨간 점을 맞춰야겠어. 제 차례군요. 그래, 끝선한 케어. 너밖에 없다. 잘 차라, 끝선한 케어. 너밖에 없다. 알았다. 최대하게 집중으로 차볼게. 그리고 최대하게 빨간 점을 맞춰야겠어. 잘해라, 극선상 케어. 너밖에 없다. 네, 알겠습니다. 비켜줄게. 나도.
저기 반 구스나케요. 너무 세게 차지 않았었나? 죄송합니다. 사실 규칙 하나 또 있어. 뭐야, 너 세 가지라며? 세 가지뿐만 아니라 한 가지 또 있어. 바로 축구를 세게 차지 않는다. 죄송합니다. 그게 규칙이 하나 더 추가됐다. 그게 규칙 하나 더 추가되었으니까 네 가지 규칙은 축구를 세게 차지 않고 살살 차야 된다. 알았지? 알겠습니다. 주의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럽장 친구들, 다시 너 차례니까 빨리 나와라. 빨리! 진짜 너 찼어? 아니, 나 못 찼어. 빨리! 뭐하고 있어? 알았어, 내 축구공 어디 가니? 아휴, 어디 가? 아휴, 왜 자꾸 어디 가고 있냐? 됐다. 잘해라, 진진아. 너도 빨간 못 맞힐 테니까 닥쳐! 나 맞힐 수 있어! 아휴, 내 정신 봐. 아휴, 정신 똑바로 차야겠다. 아이고, 급할 거 하나 없는데. 급할 거 하나도 없는데. 닥쳐! 자, 간다! 자! 아이고, 진진아. 너 어디서 자고 있니? 어이, 진진! 넌 어디서 자고 있냐? 진진아, 뭐해? 어이, 진진. 넌 죽일 대로 넌 세게 탔으니 넌 강점. 내가 왜 강점이야? 왠 줄 아냐? 넌 내 규칙을 못 지켰으니까. 뭐 저 자식이! 진아! 빨리 들어가. 지금 쌀 때가 아니야. 알았어. 씨. 어디 두고 보자, 바스리자. 복수하겠어. 헤. 그런 건지 말든지. 좋아. 얼마큼 빨간 점을 30m 빨간 점을 얼마 맞힌지 한번 볼 거나. 어떻게 되었는지. 피를 막을. 지진아, 그렇게 하는 것도 없어. 너는 잘하잖아. 아. 그만 깨레미장, 너 규칙 못 지켰잖아. 안 깰게 이제. 규칙 지켜야겠다. 저 자식 8세대 규칙을 지켜야겠는데. 제가 찰 차례군요. 그래, 라니지. 집중해서 차라. 알겠습니다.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겠군. 집중으로 빨간 점 맞춰야겠어. 좋아. 어디 한번 빨간 점을 맞춰보거나. 좋아. 어디 한번 빨간 점을 맞춰보자고.
잡았다! 찾았다! 경찰 꽃순이! 잡았다! 드디어 찾았다! 경찰 꽃순이! 꼼짝 말라! 꽃순아! 저 자식이! 잡아라! 피를 먹을!